God, thank you for your grace. It's time to worship Jesus Christ. God, help us to focus and understand your Word, filled with your Spirit, so that we may know your plan. God, may we imprint only the gospel. Please grant the system peace and the fire power n the f l i n g of the holy spirit i p r a 당신은 얼굴 한번 보고 옆에도 좀 보고 선생님도 얼굴 보고 새로운 친구도 있네요 안녕 자 당신은 금토일 시대의 주역입니다 자, 어떠한 모습, 모양, 괜찮아요? 얘들아, 우리, 이런 모습, 저런 모습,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니, 좀, 주일날, 교회 오는데, 얼굴에 딱 누가 때려 상처 났어. 그러면 교회 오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면, 어제, 안 좋은 일이 있었어 그러면 어? 다음날 아유 교회 가기 부끄러워서 교회 안 갈래 아휴 부끄러워 <목소리> 교회 안갈래에요 <목소리> 아니잖아 따라합니다 이런 모습 저런 모습 어떤 모습이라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오면 돼요 자 축복합니다. 당신은 예배자입니다. 조코사님이 힘들었을 때 있었거든요. 근데 힘들었을 때 힘든 모습 감추고 힘든 모습 다 포장하고 왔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든 모습 그대로 그냥 교회 왔어요. 너무 힘들었어. 그냥 힘든 모습 그대로 왔어요. 포장 안 하고. 데 예배드리는데 하나님이 민정아 잘았다 그러시더라고. 진짜 등을 이렇게 만지시면서 민정아 예배자리잘 왔다. 그래 네가 있어야 될 곳은 여기다 그러시더라고. 자 옆에 얘기하세요. 네가 있어야 될 자리는 예배 의 자리야. 음. 자, 어떠 우리 랩넌트들 지금 완벽해요? 그러면 전도사님 완벽해요? 이가 우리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 완벽해요? 아니잖아요 천국 갈 때까지 우리 안 아, 완벽한데 하나님 앞에 그 어떠한 모습이라도 괜찮아요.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것은, 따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내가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거다. 알겠죠? 그 어떠한 모양, 마음이 좀 아프고 힘들어도 뭐그 어떠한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어떠한 모습으로 예배 와도 괜찮습니다. 그 누구도 이 예배 자리에 오는 것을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올한해 어 최고로 누릴 축복입니다. 금토일 시대에 최우선순위는 예배다. 금, 토, 일 시대에 뭔가 특별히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3년째, 우리의 삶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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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년째, 우 Uh, magandang para ito gawin. 언어를 막, 잉글리쉬를 막 시켜가지고 저희가 언어 천재를 만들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Ai, um, ng, uh, uh, bilang, uh, 한 가지를 하려고 bwae. 하는데 그게 뭐냐, 따라합니다. 예배의, 예배의 축복. 원래 인간이 누려야 될 축복이 뭐냐, 예배예요. 우리 딴이 도날이 남아, enjoy 나틴, 앙, 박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는 뭐라 하셨냐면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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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러셨어요. 하냐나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인간을 보고 심히 좋았더라 그러셨어요. 앙리오냐이 모습도 괜찮습니다. 렘넌트들 지금 잘 못해도 좀 예배 드리는데 아이고 예배 집중 안돼도 괜찮아요. 이 이오 <목소리> 아이나사 자 <목소리> 옆에 <목소리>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목소리> 너를 볼때 <목소리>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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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이야. <목소리> <목소리> 야, 너무 막 이렇게 하니까 경상도 남자 나오는데. 경상도 남자 저 뒤에 안 하시는데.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우리 계속 금토일 시대 제목으로 같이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금토일 시대의 최우선 순위. 지난주 뭐였죠? 금토일 시대의 아내 친구. 야, 지난주 뭐였다고요? 오, 영적 서밋. 영적 서밋으로 계약했나요? <laughs> 전사님이 어떤 친구를 현장에서 이번 주에 만났어요. 아, 메로나콩 나카타고 나 이상 오 근데 그 친구가 전우산님한테 전도산님 학교 가기 싫어요 g a s a 친구들이 나를 놀렸어요. d h i l a m a k a b p i n a t a w a n a n i l a k o 누구예요? 누구예요? 그럼 안 돼. 그래서 존사님이 오늘 요번 한 주간 붙잡으면 다랍니다. 따라합니다. 가는 모든 길이 캠프가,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님논트들 속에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잖아요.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네 계세요. 성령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신다 했습니다. 어, 영원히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가는 길을 성령께서 어떻게 해야 인도하세요? 그리고 우리 랩넌트들이 언약 붙잡고 가는 모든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아까 전에 우리 성가대 친구들 찬양했어요 찬양대에서 찬양했는데 <ivering> 어떤 친구가 주머니손뜬 놓고 배불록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찬양했는데 누가 그랬어요? 누가? 오늘 배 이렇게 내밀고 나는 나는 하나님의 나는, 나는 자이거 누구? 아는, 아는 친구? 이거 했던 친구? 아는, 아는, 아는 친구? 달란트 다섯 개어 시온이 아까 이거 누가 이렇게 했어? 아, 오유일 <laughs> 박수 한번 써주세요 <웃음> <웃음> 자 오유일하고 김시온 나오세요 자 오늘 장로님들 앞에서 자 다른 분들은 에이 뭐 찬양하는데 뭐 애들이 손을 놓고 찬양을 하고 자가 무슨 버릇이 저래 없나 가시는데 우리 오유일이가 제일 하나님 자녀 신분 누리고 있어요. 왜냐면 제일 배짱 좋아. 제일 장로님도 와 계시는데 제일 배짱 좋게 손떡 놓고. 아니, 이 정도는 돼야 세상 아니, 나가면, 나가면 안 눌려요. 맞죠? 세상 나가면 얼마나 막 친구들이 놀리고 막 교회 다닌다고 어, 막 이러는데. 자, 손에 주머니 손 놓고. 둘이, 시온이도 손 넣고 전사님하고 세명. 자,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는 배짱 좋게 해도 돼안 돼요, 돼요. 맞잖아요. 자, 이렇게 하고 손 넣고 배배 내밀고. 자, 이 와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다 같이 부릅니다. 시작. 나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버가 더 주는지 박수 들어가세요. 이요 <laughs> 도친구는 아, 전호사님이 상품권 줄게요. <laughs> 돈 많이 쓴다. <laughs> 자 아니 진짜 저 정도는 돼야 돼 알겠죠? 학교 나가는데. 사실은 어, 놀리는 사람도 있어요. 전사님도 어릴 때 학교에 가면 암베리타임 친구들이 암베리타임 암베리타임 막 많이 놀렸어요. 어, 그리고 어떨 때는 막 학교 가가지고 막 싸우고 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막 선생님한테 막 혼나기도 하고. 막 억울한 일 당하기도 하고, 아, 어, 많이 리더는, 그랬는데, 아, 자, 오늘부터, 따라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을 다르게 한다. 알겠죠? 우리가 스타트를 이제 매일매일 다르게 해요. 아침에 딱눈 뜨면, 아, 눈딱 뜨는 순간부터 하나님, 오늘은 빛의 캠프 되게 해주세요. <목소리> 어. <목소리> 눈 닦으면 <닥뜨면, 목소리> 아 학교 가기 싫어 아 재미 없어 <목소리> 그게 아니라 <목소리> 눈 닦으면 성삼위 하나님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세요. <목소리> 기도하고 <목소리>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예배하고 학교 갑니다. 우리 <목소리> 엄마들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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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부모님이 전화왔어요. 이번 주에 전화왔어요. 너무 바쁘대요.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려고 하니까 가방도 쌓아야 되고 준비물도 쌓아야 되고 아침에 밥도 먹여야 되고 너무 바쁘대요 그래서 전사님이 머리가 삐쭉 썼어요 삐쭉 삐쭈 썼는데 왜 삐쭉 썼냐면 따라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예배다 이걸 놓고 모든 것을 계획해 봅니다. 이걸 놓고 학교 가는 거를 우선 순위로 두니까 그게 일이 되고 힘들어요. 그리고 학교라는 걸 우선 순위 두니까 내 인생이 그냥 학생이잖아요. 학생인 것밖에 안돼 레몬트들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내가 학교라는 걸 두니까 공부라는 게또 스트레스 받아요. 학원도 가야 되고. 근데요? 학교 공부를 우선순위로 두는 게 아니라 따라합니다. 나는 예배자다. 나는 예배하러 간다. 오늘 내가 가는 모든 삶이 예배다. 그렇게 생각을 오늘부터 바꾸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오분 예배 드리는데 우리 랩런드도 시간이 어 아침에 일어나 면 빨리빨리 하고 학교 가야 되는데 어오분어오 5분, 분이 황금 같은 시간인데 어떡하지 하잖아요? 근데 오 분을 딱 멈춰서 예배 드리고 기도 수첩 보고 하는데 오분 했는데 이게 하루 전체가 달라져요. 한번 해 보세요. 란 우리 선생님들도 그런 다마바고 어, 일이 있으셨을텐데 아침에 아무리 바쁘더라도 내가 기도하고 시작하면 그 하루가 뭔가 달라져요. 근데 기도 안 하고 시작하면 뭔가 많이 하고 했는데 밤 되면 지쳐 쓰러져요. 뭐한 것도 없는데. 이제부터 순서를 바꾼다. 따다눈 뜨면 예배 먼저. 알겠 지금 영상으로도 우리 랩넌트 부모님들도 보고 계시지만 어, 아침에 사실은 애들 데리고 나오고 학교 가고 하는 게 사실 바빠요. 제가 예전에 아기를 안키울 때는 아, 왜 이렇게 일찍 안 오노 일했거든요. 누농 아코 아이, 히디파 나갈아가 난 바타. 씨나, 사비이 씨라 히디 나카카라팅 나마 아가. 근데 전사님이 아기를 아침에 일어 일어나서 아침에 씻고 양치하고 밥 먹고 가는데 늦었어요. Ngunit, nung ako na. 화요일에는 기도를 하고 갔고, 아 수요일에는 기도를 하고 갔고, 목요일에는 기도 안 하고 갔어. 아침 너무 바빠가지고. 사 월스데이, 나카카폰타스 판날랑인, 오늘 사 터스데이, 인디쿠나 캐양가윈이토, 다이어 나파카비시코. 이게 기도하는 날에는 뭔가 이게 일이 터져도 편한데, 기도 안 하고 하는 날에는 하루 종일 justify 없어 애 때문에. ne, sa araw na ako ay nakakapanalangin, ang ay napakapayapa, uning sa araw na walang palalangin, napakahirap. 기도하고 하는 것은 천지차이다. 왜냐면 기도하면 누가 아시죠? 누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죠? 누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죠? 되십니다 고백하는 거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어딱 붙잡고 가는데, 138, 노래, 찬양 알죠? 그거 한 번이라도 부르고 가세요. 만약에 난 아침에 바쁘다면, 138 부르고 가면, 어떻게 하죠? 시작! 1, 그리스도, 3, 하나님 나라, 그 다음, 8! 성령 충만, 또 필요한 게 있나요? <목소리도> 복음으로 시작해. 그, <목소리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랩런트. 1, 3, 8, 9, 1, 1, 3, 8 yeah. 네, 나님이 계획하신 여정 속 랩넌트의 예. 오늘 네. 랩넌트들 네. 아침에 바쁘면 1, 3, 8딱 붙잡고 언약 잡고 갑니다 알겠죠 BC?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네. 순서를 바꿨는데 그 하루와 인생이 또 우리 랩넌트 가는 길이 달라집니다. 아니 안시자. 안 그래도 이번 주에 전사 현장 3대 교구 현장에 갔는데 그 계시는 어떤 권사님 포럼을 하시는데 뭐라 하시냐면. 우리 수요일 날 예배 안 오죠. 음. 금요일 날도 예배 안 오죠. 요일 음. 날도 한번 빠지게 돼요. 음. 그러면 불신자처럼 돼요. 그러시더라고. 아 나. 그러니 나름대로 하 우리는 하나님 자녀인데. 음. 예배 안 드리니까 내 인생이 하나님 자녀인데 불신자처럼 돼요 그러시더라고. 우리는 하나님 자녀잖아요. t a 데 내가 예배가 없다. 내 삶에 기도가 없다. 그냥 불신자들하고내 하고 나가면은 다른 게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 자녀인데 불신자처럼 일해야 된 하나님 자녀인데 맨날 막 끌려 다녀야 돼 하나님 자녀인데 맨날 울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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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그 전도사님이 옛날에 학교 다닐 때막 꾹꾹 참았다니까 아, 참고 또 음, 참고 하니까 어디 어 아파 나중에 되니까 아파요 우리 나중에 우리 이재규 장로님한테한번 물어보세요 저 이재규 장로님 계시는데 어, 수십 년 동안 사역하셨잖아요 꼭꼭 참고 그러면 장로님 병나죠? <laughs> 네, 물어보니까 꾹꾹 네, 참고 그러면 병나요 따라합니다 행복한 언약의 여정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따라합니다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에요. 이번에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이 뭐냐면 후대가 기도를 체험하고 인턴십으로 달란트를 발견하며 예배에서 모든 답을 찾게 하옵소서.

통장에 얼마 모아놨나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랩넌트들 처음에 돌잔치 때 받았던 그돈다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때쯤 되면 다 쓰셨나요? 다, 다 쓰는 집도 있고 모아놓은 집도 있겠는데. 따라합니다. 예배 예배가 모든 영적 축복을 쌓아놓는 거다. 알겠죠? 어평박상방. 예배에서 모든 축복 다 받는 시간이에요. 우리 장로님들은 주 주식도 하시고 뭐 저축도 하시고 뭐 건물도 사시는데 예배 드리는 게 모든 것들 쌓아 놓는 겁니다. 알겠죠? 모든 축복 다 쌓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금토일 시대에 예배하겠다는 거예요. 모여서 예배하고 운동하고 언어하고

사실 우리 유년부는 금토일이 아니라 매일매일이에요. 매일매일 지금 하고 있는데 다음 주부터 모니트 아라오 아라오 월요일 줌 예배 드리고요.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은 저희가 방과후 시스템으로 사무엘 공부방에 인도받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우리 12시부터 3시까지 묵상 스쿨로 인도받아요. 자라오 사바도 메롱 나 기나가나. 사실은 이게 매일매일이에요. 아 이big s a b i i n ito. i t ay a t 매일매일이 라라 예배가 되게 하없어서 Dapat m a g a n 하나님이 가장 보실 때 가장 귀하게 보시는 삶이 어떤 삶이냐? 매일매일 예배 속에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그 예배 속에 있는 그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 제일 관심 있게 보고 계십니다. Ang 이 학교 가는데. Bukas. 내일 학교 가자. 라 Lalalala. Lala. 자, 가방 메고. 이 가방 메고 가는데. 가방 메고 학교 가잖아요. 그러면 가방에 어? 준비물만 넣어서 가요? 공부만 하러 가요? 따라 합니다. 가방에, 가방에 언약을 담고, 알겠죠? 가방에 언약을 담고 가요? 공부만 하러 가는 거 아니고 언약 담고, 따라 합니다. 기도 수첩도 갖고, 가와가나 캠프 하러 갑니다. 따라합니다. 캠프 하러 갑니다. 하방메고 학교 갑니까? 네. 따라합니다. 가방 메고 학교에 캠프 하러 가요. 보면 다이딩 파라란. 우리 일하러 가고 공부 잘하기 위해서 엄마 밥밥 먹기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뭐야? 캠프. 캠퍼. 캠프 하러 갑니다, 알겠죠? 이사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실망대, 7여정7이정표 가지고 최고로 누리는 3대식을 기도합니다. 이 enjoy, a n p a r t san, p a g l a k b 자, 캠프, 자, 기도합니다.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밍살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인 예배의 성공하게 하옵소서 내 모든 삶이 삶성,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pagsamba, 내 모든 걸음이 오늘이 ngayon, 지금이 빛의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